예, 깨치고 나면 모든 것이 다 나다 이러는데, 시계도 나고 책도 나고 뭐 의자도 나고 다 자기밖에 없다, 나뿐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분별이 안 돼 갖고 야 어떻게 세상 사느냐. 이 하나다라는 이야기는 뭐냐 하면 이치로서 하나다. 모든 것이 연기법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김서방이 어저녁에 술을 마셨는데 장서방이 아침에 술이 취해 있더라, 이야기 아닙니까? 그럼 김서방과 장서방은 분리되어 있다 아닙니까? 그러나 그게 하나다 이거라. 그런 차원에서 하나지, 어, 어찌 시계가 나고, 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나다. 아, 저것도 나네요. 뭐 이것도 나네요. 막 이런 어, 깨달은 사람들의 그 반응을 이렇게 막 표현하는 경우도 있던데, 이거는 이치로서 하나지 실제 어떤 그 현상으로서의 하나가 될 수가 없다. 현상은 뭡니까? 분별지에서 사는데 분별되어 버렸는데, 옛날에 그 우리 큰 스님한테 어, 다른 사람들은 깨치고 나면 하나로 가는데 어, 왜 나는 하나로 안 보입니까? 하니까 그게 네가 분별하니까 그렇지. <laughs> 분별 속에 살고 있다. 그럼 분별하지 않는 그 차원에서 보면은 다 하나다, 이런 이야기죠. 김서방이 술 먹었는데 아침에 장서방이 술 취했다. 왜 하나니까? 우리도 그 하나는 뭡니까? 큰 그 소가 비슬비슬해갖고 엉덩이에 주사를 줬더니만 소가 나왔다. 우리도 마찬가지. 머리가 아픈데 우리 엉덩이에 주사를 놓으니까 머리가 아픈 것이 나았다. 그러니까 엉덩이에 났는데 왜 머리가 낫노 했을 때 엉덩이와 머리는 다 하나다. 하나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런 이야기 같아요. 유마거사가 중생이 아프니까 나도 아프다. 그건 무슨 뭘 말합니까? 중생과 내가 하나라는 이야기죠. 응? 뭐가 하나냐? 몸뚱어리가 하나가 아니고 행상이 하나가 아니고 그 안에 들어있는 마음, 마음이 하나다. 우리가 우리 공기 속에 살고 있다 아닙니까? 공기 속에 살면서 공기를 마셨다 내보냈다 마셨다 내보냈다. 그럼 내 공기 있고 네 공기 있느냐? 아니다. 우리는 공기는 다 같은 공기 속에 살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유마거사가 중생이 아프니까 나도 아프다. 아프다는 것은 뭐, 뭘까? 육체적인 아픔을 말하는 건 아니죠. 지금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픈 거는 뭐냐? 불심이 없다. 어? 무명. 어? 무명의 상태다. 뭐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유마거사가 아파서 누워있다고 소문내갖고 뭐 국왕과 그 왕자들, 신하들, 장자들 다 문병 오게 만들었다. 그래서 문병 오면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금기 금기마다 다 맞게 한옥따라 삼박 삼보리 어? 최상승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그 계기를 다 마련해 줬다니까요. 입구를, 입구까지 다 끌고 왔어요. 이제 그 깨닫는다. 그 깨달음, 마지막 깨닫는 그 순간만큼은 그건 자기 몫이라요. 그 큰 스님하고 독대를 해갖고 큰 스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탁 깨칠 수 있는, 깨치는 그, 그 과정은 오로지 자기 몫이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왜 땅 안에 그 딸 유마거사가 이제 다 백문안 오는 사람들마다 깨치게 해줬고, 그 왜 부처님은 다른 사람들 다 오는데 왜 부처님은 왜 백문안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띄우니까 부처님이 그걸 알아듣고 자기의 십 대 제자들을 보고 차례로 사리자야 갔다 온나, 못 간다, 목건련 갔다 온나, 가섭이 갔다 온나, 뭐 또 누구지, 그, 그 수, 수보리 갔다 온나, 뭐 아나율 갔다 온나, 가전령 갔다 온나, 우바리 갔다 온나, 또, 또 누굽니까? 자기 아들 라훌라 갔다 온나, 자기 시자 아난 갔다 온나 해도 다 못 간다 그래. 다 못 간다는 게, 이 지금 십 대 제자들은 지금 뭘 아공 정도는 깨쳤어요. 소승, 소승 정도는 깨쳤어요. 깨쳤다는 거야. 그 모든 번뇌망상을 끊고 열반에는 들 수 있는 그 수준은 됐다. 그러나 소승적인 차원이니까 뭐가 부족하노? 그 열반에 든다는 것은 그, 그 뭡니까? 번뇌망상을 끊고 열반에 드는 것은 소승이지만 번뇌망상을, 번뇌망상 속에서 열반을 즐긴다. 그게 대승이라. 지금 여기서 시절 인연을 만나 지금 여기서 내 자신의 생명활동을 하고 있는 것, 이 자체가 열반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소승적인 십 대 제자들은 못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보살분한테 보살들 보고 갔다 온다 하니까 강, 그 미륵보살, 광우보살, 아이고 나도 못 갑니다. <laughs> 대승적인 차원에서도 못 간다. 대승적인 차원도 못 간다 하면 뭘 말? 그 백척간두에 올랐는 사람들도 못 가고, 그러니까 공, 공 개념, 아공 법공을 다 깨쳐도 불공을 깨쳐야 된다. 불공, 공, 공이라고 하는 건 텅 비잖아. 텅 빈 속에서도 반야의 지혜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낼 수 있는 자, 그게 불공이라. 우리가 무기공, 아, 아무것도 없는, 어? 뭐 신생 사는 게 그렇지, 뭐 굳이 뭐 그렇게 애, 애달을 할 거 뭐 있노? 뭐 이런 식으로 완전 그 무기공에 빠진다. 어? 처녀가 와서 스님 앞에 탁 앉아갖고 있을 때 지금 이런 기분은 어떻습니까? 하니까 뭐 고목이 바위에 기댄 것과 같다. 뭐 아무 생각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까? 이게 무기공. 공이란 것은 텅 비었지만은 그 무기공은 아니죠. 텅 빈 속에서 가득 차 있다. 무엇인지 꺼내기만 하면은 텅 비어 있는데도 꺼내기만 하면 다, 다, 다 나올 수 있는 거, 요술주머니와 같은 거. 그래서 끄집어내는 것을 우리가 꺼내내 갖고 사용하는 그 자체를 우리가 불공이라고 하죠. 그래갖고 이제 지세 보살 보고도 부처님이 그러면 지세보살 그대가 갔다 오시오 하니까 지세보살 아니면 아이고 저도 뭔가요 전에 한 번은 수도하고 있는데 오 막 일만 이천 그 천사들을 대동해갖고 막 음악이 막 쫙 내려가고 그 뭐 그 마왕이 내려오는데 나는 마왕이라 생각하지 않고 제석천이 오는 줄 알고 그래갖고 막 하도 막 요란스럽게 오길래 제가 그런 말을 했죠. 자기에게 주어진 그 복을 한꺼번에 다 쓰지 마시오. 이 제석천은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제석천이 원래 인간이었는데 아주 그 공덕을 많이 쌓아갖고 도리천에 가서 살게 되었다. 그때 그 도반들이 한 서른, 삼십삼 명이 있었는데 다 같이 도리천으로 가서 살게 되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 복을 그냥 막 펑펑 써버리면 결국 인간 세상으로 다시 떨어지게 된다. 인간 세상으로 떨어지든지 지옥으로 떨어지든지 그것도 모르죠. 시절 인연에 따라서 다르다. 참 불교는 보면 극락세계에 가도 기독교하고 비교하면 기독교는 영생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천국에 가면은 천국에서 영생하리라. 근데 불교는 비록 불법을 따갖고 공덕을 쌓아갖고 천당에 가더라도 자기가 쌓아놨 그 공덕이 다 소멸될 때는 다시 지옥으로 떨어지든지 뭐 인간 세상으로 떨어지든지 도로 내려오게 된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그 제석천인 줄 알고 제석천한테 이제 이야기했죠. 그 너무 공을 공덕을 너무 한꺼번에 다 쓰지 마시오. 그렇게 이야기하고 또 일만 이천 그 천사들 보고는 그 오욕, 인간이 갖는 오욕, 오욕락을 즐기지 말고 법락을 즐기도록 하시오 하고 이렇게 말했더니만 그 하고 있는데 이 유마경이, 유마거사가 그 자리에 왔어요. 그리고 유마거사가 하는 말, 저 사람들은 저것은 마왕 파손이지 그 제석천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는 그 마왕 보고 그 일만 이천의 천사들, 천사들을 나에게 주시오. 이렇게. 그러니까 어, 파손이 어, 유마경이 턱 나타나니까 깜짝 놀래갖고 도망갈라 하는데, 어, 도망갈라 해도 그 유마거사의 도술에 붙잡혀갖고 도망을 못 가요.
그리고 그 파순이 원래는 초가서 그 지세 보살한테 이걸 뭐 빨래도 시키고 뭐 밥도 짓도록 하고 뭐 하여튼 심부름 시키고 네 맘대로 수적으로 사용해라. 그러니까 지세는 여자들을 자기가 수양 그, 그 하는 그 불법을 닦는 불제자로서 어찌 내가 여자를 가까이 할 수 있겠느냐 하면서 거절했어요. 어? 여자는 내가 가까이 못하겠다. 그 파수는 막 들고 뭐 밥도 해주고 뭐 빨래도 하고 뭐 네 용도대로 하고 싶은 대로 일만 이천 천사들 거느리시오 했는데, 이 지세 스님은, 지세 보살은 아이고 도를 닦는 내가 어찌 여자를 가까이 하겠는가 하고 거절했어요. 하니까 이때 그 나타나는 유마거사가 그 일만 이천 천사들을 내, 내, <laughs> 내한테 주시오 이래 버려. 그리고 파손이 유마한테 근무 갖고 도망갈라고 하는데 도망을 못 가게 됐어요. 도솔에 딱 걸려갖고. 그래갖고 일만 이천을 그 유마한테 주게 됐어요. 그래서 유마가 이 일만 이천을 교화시키죠. 오욕락에 빠지지 말고 불, 불락에, 불락을 불법의 즐거움이잖아요. 거기를 어, 불락에 빠지시오. 또는 뭐 불락을 즐기세요. 뭐 이렇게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불락이란 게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불락이란 게 부처님을 믿고 불법을 익히고 육바라밀을 하고 그런 즐거움에 빠지게 되면은 오락을 잊어버리죠. 우리가 그 상담 심리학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 행동주의 심리학에 그 늦잠을 자는 사람, 한 예를 들면 늦잠 자는 아이를 자기 아들을 늦잠 안 자도록 해주기 위해서는 또 보니까 아가 자고 턱 일나는구나. 일날 때 어, 어제보다가 네가 조금 더 일찍 일났네. 삼십 분 일찍 일났네. 오만 원 탁 줘요. 어? 그 다음날 다시 또 한 삼십 분 일찍 일나면 또 한 십만 원 탁 줘요. 그러면 야가 돈 받는 그 즐거움에 그 자기가 늦잠 자는 그 습관이 잊어버린다니까. 그 탐진치를 끊어야 된다. 번뇌망상을 끊어야 된다. 그런 걸 끊으려고 하면 못 끊죠. 그보다 더 좋은 것을 하는 거. 그 우리가 그 심리학적 용어로 그걸 승하라 그래요. 승하. 예를 들어 갖고 운동선수가 운동하다가 다리를 다쳐갖고 더 이상 운동하지 못할 때 공부 쪽으로 자기 열정을 쏟아갖고, 아, 뭐 의사가 되고 뭐, 어, 선생이 되고 뭐 판검사가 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걸 우리가 승하라 그래요. 그 만약에 다리를 다쳐갖고 운동을 못했다. 그러면 그야말로 그 순간만큼은 낙담이잖아요. 낙담돼갖고 뭘 할 것인가. 그럼 우울, 뭐 뭐 이런 것들이 쫙 밀려오잖아요. 나쁜 것들이 쫙 밀려온다 아닙니까? 그런 사람을 마음을 돌려갖고 그 우울하지 마라, 우울하지 마라, 이거 암만 낙담하지 마라, 낙담하지 마라. 아무리 이야기한들 그 안 된다. 차라리 그에게 공부하는 재미를 익히게 갖고 거기에 대한 보상이 들어오고, 그래서 그걸로 해서 선생도 되고 뭐 학자도 되고 판검사도 되고 의사도 되고 뭐 이런 쪽으로 바꿔줌으로써 자기가 어, 운동을 못한 거에 대한 그 낙담을 다른 걸로 승화시킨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이걸 어, 승화라 그러는데, 불락, 그 오욕락에서 불락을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이 불락에 재미를 붙여버리면은, 그래서 이제 불락에 재미를 붙여갖고 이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그 큰 깨달음, 깨달음의 계기를 마련해 줬어요. 그랬더니만 이제 오, 이 파손이 이제 아, 나는 자기 그 일만 이천 천사를 데리고 돌아가고 싶다. 그 유마경 보고 좀, 어, 돌리 돌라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 천사들한테 먼저 물어보니까 천사들은 자기 이제 불락을 즐기고 있는데 다시 이제 마왕 따라는 안 가겠다 이래 버렸어요. 하니까 이 마왕이 이제 유마거사한테 오히려 사정하게 됐어요. 아니, 우리 일만 이천 천사들 놓아주세요. 그러니까 그 유마거사는 나는 붙잡은 적 없다. 들고 가라. 그러니까 이 그 천사들이 아이고 여기서 우리가 불락을 즐기는데 다시 그 마왕 따러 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가서 그 하나의 등불이 되어라. 무진등, 무진등, 다음이 없는 등불. 우리 그, 그 뭡니까 그 부처님 오신 날 연등 행사 같은 거 할 때, 연등 행사 할 때 그, 그 어떤 사, 그 큰 스님이 연등 하나에 불을 딱 붙인다 아닙니까? 그러면 연등이 훅 퍼졌고, 그 다음 사람이 각자 자기가 자기 연등 불 붙이는 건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어? 부처님의 법을 짝짝짝짝 퍼뜨리듯이 거기에 와서 연등에 불을 붙이고, 그럼 자기 불 붙이는 것을 또 다른 사람들한테 불 붙여주고, 그러면 쭉 퍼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음이 없는 등불이 되시오. 오히려 그 일만 이천 천사들 보고 왕 따라가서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그, 음, 뭡니까? 그 최상의 깨달음을 얻도록 하는데 불락을 즐기세요 하고 하니까 그 천사들이 유마거사에게 절을 하고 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뭘 말하느냐? 우리가 그 여자, 그 여자가 왔을 때 이 이 보살은, 지제보살, 지세보살은 여자를 단지 자기 수행하는데 방해자로만 봤다. 이라. 그 여자 천이 만 이천 명이 와서 밥도 해주고 뭐 빨래도 해주고 하고 자기 주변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자기 수행하는데 방해하는 방해자로 봤어요. 그러나 유마거사는 어땠습니까? 교화의 대상으로 봤어요. 일만 이천 천사를 어, 불법을 가르쳐갖고 불락을 즐길 수 있도록 해갖고 돌려보내면은 그 또 하나의 그 하나의 한 개의 등불이 또 다른 등불을 켜고 등불을 켜고 등불을 켜고 그래서 그, 어, 다음이 없는 누진등, 누진등이 되시오 하고 이 교화의 대상으로 천사를 바라봤고, 이 지세보살은 자기 수행하는 때 방해가 되는 방해물로 바라봤다. 이런 이야기입니다.